런던 프리미어리그 구장 어디까지 가봤니? 네, 하루 만에 다 찍고 왓포드와 크리스탈 팰리스를 빼고 네, 시간 관계 첫 번째 미션이 웸블리 클리어를 하겠습니다.
하루 만에 다 네, 시간 관계상.
이, 인스타 라이브를 해가지고 사람들한테 물어볼까요? 웨스트햄, 아스널, 토트넘, 첼시, 풀럼까지 그 중에서 네, 일단 첼시로 가서 다시 또 인스타 라이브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따 뵐게요.
첼시에서 뵙겠습니다.
네. 갑시다. 자, 다시 세븐 시스터 스테이션 내려갑니다.
예,
배가 고파.
먹으면서 해야죠.
빅토리아. 런던 갑시다. 자, 첼시에 왔습니다.
예, 스탬퍼드브릿지 도착했습니다.
어. 스탬퍼드 브릿지에 오면 이렇게 선수들이 그리고
트로피.
트로피들도 네, 여기 또 우리 기선 선수가 또 이렇게 있죠.
오,
자, 두 시간 삼십구 분, 두 시간 사십 분 만에 세 번째 스탬퍼드 브릿지를 미션을 클리어했습니다.
두 시간 사십, 사십 분, 네.
이제 왔으니까요, 찍었고요. 이제 또 인스타 라이브를 하면서 다음은 어디로 가야 될지를 또 한번 여러분들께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가라는 대로.
가라는 대로.
네, 가라는 대로.
자, 어디가 남았느냐? 풀럼이 남아있고요. 그다음에 아스널이 있고 웨스트햄이 있습니다.
웨스트햄, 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풀럼 그리고 아스널, 웨스트햄.
웨스트햄.
자, 시작할게요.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삼, 칠. 웃으면 안 되는데, 저희.
감사합니다. 네, 끝났습니다.
<laughs>
아, 네. 풀럼으로, 네, 여러분들의 뜻에 따라서 가라는 대로.
어, 지리를, 런던 지리를 아시는 분들이 있네요.
네, 감사합니다. 명수야, 에프씨 서울은 너 씨 죽는다. 어, 버스를 탈까요?
버스, 네, 버스가 낫네요.
네, 가봅시다.
네.
가요.
메가스토어는 패스인가요?
패스입니다.
패스. 네.
시간이 두 시 사, 두 시간 사십오 분.
사십오 분. 네.
다시 풀럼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버스로 이동하겠습니다.
갑시다. 배가 고픈 관계로 샌드위치를 하나 사고요. 먹고 살려고. 먹고 살려고.
대정거장 십 분.
우리가 일 킬로미터를 걸어가야 되는 거죠.
네.
빨리 가봅시다.
여기 보면 이런 집들 되게 이뻐 보이시죠? 밖에서 보면 이뻐요. 안에 들어가면 저 이런 데 못 살아요.
너무 낡았어요.
너무 낡아가지고.
너무 낡았어요.
저 이런 데 정말 못 살아요.
그리고 쥐 나오고
방음도 안 되고 삐그덕삐그덕 되고, 어, 쥐 나오고, 맨날 수도관 터지고, 동파 사고에.
공팔
그러면 예를 들어 여기 동파 사고 난다. 그러면 그거 고치러 오는데 일주일 걸려요. <laughs> 그래서 전 아파트에 살고 있죠. 자, 말씀드리는 순간 이제 여기만 넘어가면 크레이븐 코티지가 곧 보입니다.
터널.
저기 좀 보이죠? 저기 바로 크레이븐코티지. 여기가 바로 크레이븐코티지. Matchday 구경. 이쪽으로 들어가거든요. 다음번 경기가 Sunday에 일월 이십일 날 여기서 토트넘이 여기서 경기를 하네요. 토트넘 원정이구나.
예, 완전.
네. 자, 여기 크레이븐 코티지에 왔습니다. 세 시간 이십 분 만에 네 번째 장소죠. 어, 지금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요? 이게 저게 저게 인터넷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인터넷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 쓰리가 안 좋아요. 이제 남아있는 곳이 아스날과 웨스트햄이.
아스날과 오 분 정도. 네.
아스널로 출발하겠습니다. 아스널은 뭐 저기 가서 전철 타면 되니까요. 가시죠. 이런 길을 재현 씨는 여자랑 걸어야 될 텐데.
아유, 난 또 볼 여자는
아, 또 오세요. 꼭 여자친구와 함께. 저는 나중에 와이프와 함께. Tube station도 참 이쁘게 지어놨어요, 여기. 홀로웨이 로드. 자, 아스날에 왔습니다.
한산하네요.
불을 안 켜놨네.
아, 그러네요. 저기 엠블럼 불도 안
음. 아스널, 아스널. 네 시간 삼십사 분.
네 시간 삼십사 분 지나고 있습니다.
몇 시에요, 정확히?
지금 시각은 저녁 다섯 시 오십사 분이요.
오십사 분. 아스날 경기장에 왔고요. 마지막 웨스트햄으로 네, 라이브하고 넘어가도록 하시죠.
웨스트햄이 남았네요, 마지막으로. 네.
자, 드디어 이제 아스날 경기장으로 왔습니다. 아, 여섯 개 중에 드디어 다섯 번째.
끝이 보이네요.
아, 네. 가도록 하겠습니다.
런던 스타디움으로 가겠습니다.
웨스트햄, 예, 런던 스타디움으로 go go go. 하이버리 일링턴 Station.
다섯 시간 이십오 분 만에 끝냈고요. 음흠. 끝내시죠.
예, 종료하겠습니다. 스탑.
다섯 시간 오 분 삼십구 초 육오 만에 웨스트햄 유나이티드를 끝으로 오늘의 가라는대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시간 이십오 분. 네. 네.
다른 도시는 그 몰라요. 나중에 또 돌아올지 안 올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어쨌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